맨날 개새끼야, 개새끼야 이거만 해봤지 씨발 뭐 어디 뭐 내 같은 삶을 살아봤니? 저도 막 씨발 뭐 맨날 컴퓨터 앞에서 막 고추장이나 뿌리나 나가 뭐 씨발 뭐 밖에 나가서 뭐 헛되기 잡을 수 있겠어? 이 씨발 안 오노? 말 더듬는 게 컴퓨터 컨셉이 아니고 원래 저희 아버지도 말을 더듬었었어요. 그래서 나도 한 번씩 더듬는 거고. 이야, 그 와중에 방송을 보고 있네요. 기달. 이야, 미치가. 철구가 진짜 지가 내 팬이라면 까면 안 되지. 씨발놈, 지 꼬치는 까는지 안 까는지 잘 모르겠는데, 어? 그런 아들하고 내하고 엮지 마라. 그 컴퓨터 앞에서 컴퓨터나 치고 스타크래프트 하는 아를 갖다가 내하고 와 엮는데, 어? 니 스타크래프트 할 때 나는 칼 맞고 다녔고, 니 스타크래프트 할 때 나는 싸우고 다녔다. 그만해라. 알았나? 싸움을 잘하든 못하든 그래 나도 막 스타크래프트도 치고 철구한테 싸움도 진다. 그러니까 그만해라. 아, 나 철구 너무 무서워서 저 만나지 못하니까 제발 철구한테 가서 저 좀 봐달라고 좀 해주세요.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. 전 철구한테 붙기도 전에 졌다고 했으니 봐주세요. 저의 종목은 전통 더티복싱. <coughs> 행동대장이든, 마, 씨발로, 마, 횡단보도든 간에 그런 거 잘은 모르겠고, 어? 아이고, 마, 철구야, 철구야. 이제 니도 뭐 다 됐네. 어그로 끌 게 없어가, 어? 내 함 잡아가, 뭐, 함 해볼 끼라고. 니도 다 됐어요, 어? 횡단보도 같은 자식아, 어? 이제 건널 데가 없어가지고 너를 건너. 기분 시키갖고 이두박근 삼두박근으로 때리뿔라, 이 개새끼가 막. 씨발놈이. 니는 씨발놈아 삼두박근으로 치면 날라가, 이 개새끼야. 레이스님께서 또 오셨습니다. 레이스.